예, 이런 경우에는 위약을 인정합니다.
그럼 이거는 이강인 씨가 뭐 손흥민 씨랑 몸싸움 있었던 이런 정도는 인정이 되는 거예요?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강인의 하극상에 대해서 다뤄달라라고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연예 채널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전문적으로 다루기 어렵다라는 판단 하에 이 문제를 지켜만 보고 있었습니다. 물론 계속해서 관련 내용들을 업데이트하고 정보를 수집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강인이 손흥민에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공식적으로 사과를 하고 이번 사태를 일단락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요. 이번 사안이 이렇게 마무리되긴 했지만 워낙 많은 관심이 쏠리다 보니까 저 역시 다시 한번 네트워크를 돌려봤습니다. 제가 또 스포츠 기자 출신 아닙니까? 그래서 기자 출신들에게 먼저 연락을 돌려봤습니다. 그랬더니 하나같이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뭐냐? 이번 사태와 같이 국가대표 선수들 간의 감정 싸움과 충돌은 그전에도 종종 있었다. 다만 외부에 알려지지 않았을 뿐이다. 물론 이번 사태에서 이강인 선수의 돌출 행동이 과하긴 했다. 분명하게 잘못했다. 다만 선수들끼리 잘 해결할 수 있는데 외부에서 가타부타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면 원팀이 깨질 수밖에 없다. 그런 점이 우려돼서 다들 말을 아끼고 있다. 그러니까 이분들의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대한민국 국가대표라는 원팀을 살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모양새였습니다. 그런데 정몽규 회장과 클린스만 욕하는데 너무나도 바빴습니다. 정말 쌍욕을 해요. 결과적으로 이 두 사람 때문에 이번 사태가 이렇게 커지고 난리가 났는데 책임지는 사람이 없다. 클린스만의 경우에는 100억 원에 가까운 위약금을 가져갔고 정몽규 회장도 전혀 사퇴를 하지 않고 꿋꿋하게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 이렇게 욕을 하시면서도 선수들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좀 알아봤습니다. 관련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이강인 선수의 경우에는 어린 시절부터 스페인에서 생활했던 선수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마인드 자체가 한국 선수라기보다는 스페인 선수에 훨씬 더 가깝다고 합니다. 일각에서는 실제로 이강인을 스페인 선수로 분류해야 된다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만큼 마인드 자체가 국내 선후배의 위계를 따지는 선수가 아니라 편안하게 자유롭게 선수 생활을 했던 스페인 선수에 가깝다. 특히나 한국 국가대표팀 역시 해외에서 오랜 기간 동안 선수 생활을 했던 선수들이 늘면서 분위기 자체가 그 전과 굉장히 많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다만 이번 이강인 사태에 대해서만큼은 그 이전의 양상과 완전히 달랐다. 사실 선수단 내에서도 좀 더 친하고 편한 선수들이 있잖아요. 그런 선수들끼리 3, 3, 5 몰려다니면서도 다시 경기가 있을 때는 원팀이 돼서 같이 축구도 하고 이런 식이었습니다. 그건 선수단 내부에서 시시콜콜한 문제들이 적지 않게 발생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럴 때마다 선수들 간의 의견들이 상당히 많이 갈렸대요. 뭐 여기는 이렇게 생각하고 저기는 저렇게 생각하고 우리랑 좀 다르게 생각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번 이강인의 하극상만큼은 문제가 된 선수들을 제외하고는 선수들 전원이 일치 단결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문제의식을 갖고 있다. 주장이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선수들끼리 앉아서 이야기를 좀 하자는데 탁구를 좀 치겠다며 나간 것도 이해하기 힘든데 다시 불러왔더니 탁구도 못 치게 하냐 라면서 대들었던 사건, 정말 초유의 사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단순하게 선수들의 감정 문제가 아니고 국가대표팀 간의 기강 문제니까 많은 선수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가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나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부분이 이강인 선수와 손흥민 선수가 마찰이 불거졌을 당시에 실제로 어느 정도까지 몸싸움이 벌어졌느냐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 측이 발송을 한 보도자료를 보면 손흥민이 이강인의 목덜미를 잡았을 당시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흥민이 이강인의 목덜미를 잡은 것까지는 팩트다. 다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표현이 있습니다. 이강인 측은 손흥민의 얼굴에 주먹을 날렸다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런데 이 표현 자체가 굉장히 모호합니다. 손흥민을 향해서 아예 주먹 자체를 안 날렸다는 것인지, 주먹을 날리긴 날렸는데 얼굴을 향하지 않았다는 것인지, 그리고 실제로 손흥민이 얼굴을 맞긴 했지만 주먹이 아닌 제3의 부위를 통해서 맞았다는 것인지 모호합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만 봐도 이강인 선수가 손흥민 선수와 불미스러운 몸싸움이 있었고 이 과정에서 본인이 완벽하게 해명하기 힘든 사안들이 명확하게 있었다. 사실 이강인 선수가 추가적인 사과문을 공개하겠다라고 밝힌 상황에서 어떤 사과를 할지 관심이 쏠렸거든요. 결과적으로 이강인 선수가 택한 사과는 파리에서 직접 영국으로 날아가서 손흥민에게 고개를 숙이는 방법이었습니다. 손흥민뿐만 아니라 선배 선수들에게 직접 일일이 다 전화를 해서 사과를 했다라고 전했는데요. 그 뜻이 뭐냐? 앞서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사태에 대해서만큼은 문제가 된 선수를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의 선수들이 일치 단결해서 문제의식을 갖고 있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강인이 사과를 했기 때문에 끝난 게 아니냐? 손흥민도 다 받아줬기 때문에 끝난 거잖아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가 그리 간단치만은 않습니다. 이번 사태로 인해서 엄청난 피해를 입은 또 다른 집단이 있습니다. 바로 거액을 주고 이강인 씨를 광고 모델로 섭외를 한 기업들입니다. 이강인 선수를 어렸을 때부터 광고 모델로 기용을 했던 KT와 아라치 치킨이 바로 그 주인공들인데요. 이와 같은 엄청난 비난을 감당하지 못해서 결과적으로 이강인 선수의 모습이 담긴 팜플렛 등을 모두 회수하는 조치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광고를 못하게 된 것뿐만 아니라 기업 이미지에도 엄청난 타격을 입게 된 셈인데요. 여기서 또 다른 관심사가 바로 위약금 문제입니다.
과연 피해를 입은 KT나 아라치 치킨에서 이강인을 상대로 위약금을 청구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얼마만큼을 청구할 수 있는지 관심이 쏠렸는데요. 사실 그간 연예계에서 연예인들이 물의를 일으켰던 사안에 대해서 기업들이 관용을 베풀었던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사정이 달라지고 있는데요. 왜냐? 워낙 모델 계약료 자체가 초고액 아닙니까? 10억 원에 이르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더욱이 이런 일이 벌어졌을 경우에는 담당자가 책임을 져야 하는 경우가 계속해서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법적으로 피해를 입은 기업들이 이강인에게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다면 얼마만큼의 위약금을 청구할 수 있는지 자문을 한번 받아봤습니다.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위약금 결국은 그 광고 계약 조항에 따라 달라질 텐데요. 통상적으로 쓰는 계약서에서 어떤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면 위약을 할 수 있다라고 돼 있거든요. 예, 두 개로 나눠서 생각해 볼게요. 이걸 위약금을 청구할 수 있는지, 그리고 있다면 얼마만큼의 손해배상을 할 수 있는지, 이렇게 두 가지 단계에 걸쳐서 법원은 판단하게 되거든요.
네.
그리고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게 위약 사유인지, 근데 결국은 계약서를 살펴봐야 되겠지만 일반적인 광고 계약서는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는 경우에는 위약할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음. 예.
그래서 여기서 사회적 물의라는 개념이 좀 추상적인데 어떤 객관적으로 명백한, 어떻게 보면 형사에 준하는 사유들 있잖아요.
예. 네.
예, 이런 경우에는 위약을 인정합니다.
그럼 이거는 이강인 씨가 뭐 손흥민 씨랑 몸싸움 있었던 이런 정도는 인정이 되는 거예요?
예, 인정이 될 수 있겠죠. 저는 인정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이 정도 사유면.
법적으로. 네.
네. 이 정도 사유가 있으면, 그리고 이 정도가 공인이기 때문에 언론에 이제 프레스가 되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얼마만큼을 배상해야 되냐라는 건데, 또 계약서에 따라 달라요. 일단 뭐 실제 손해를 배상한다, 광고 모델료만큼을 배상한다, 뭐 광고 모델료의 뭐 2배를 배상한다, 뭐 이런 식으로 보통 많이 돼 있어요.
음. 음.
아니면 뭐 얼마를 배상한다, 뭐 이런 식으로.
아. 음.
그냥 광고 모델료만 환불하는 게 아니라 그것보다 더. 왜냐하면 기업 브랜드 이미지에 손상을 가했으니까요.
음.
그리고 금액을 적어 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손해를 배상해야 된다라고만 써놓으면 논리적 상당 인과관계가 있는 손해가 무엇인지를 광고주가 입증해야 되는데 꽤 어렵거든요. 뭐 이런 일이 발생해서 매출이 뭐 얼마만큼의 상상되고 뭐 평년 대비 뭐고 뭐 이런 계산식 같은 거를 전부 다 해가지고 입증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그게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예, 예. 음. 네.
그래서 액수를 딱 정액으로 박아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위약금 같은 경우는 법원이 재량 감경을 할 수 있는 규정 자체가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예, 계약서를 좀 봐봐야 되는데 위약벌 더하기 손해배상 형태는 뭐 위약벌은 뭐 원칙적으로 감경하지 않잖아요.
네네.
근데 뭐 어떻게든 뭐 사실상 위약금에 준한다라고 해석해서 좀 감경하는 경우가 보통 많고요. 옛날에 피프티 피프티 때처럼.
음.
뭐 만약에 일반적인 계약서라고 하게 되면은 일단은 위약은 인정되지만 법원에서 좀 재량 감경할 여지가 크다.
예. 이런 사안들에 대해서 통상적으로 기업들에서 위약금 청구 소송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나요?
꽤 있습니다. 예, 왜냐면 그 기업의 브랜드 가치에 뭐 많을 땐 많고 적을 땐 적은 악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거를 선택한 담당자가 굉장히 기업 내부에서 굉장히 많이 혼나고 때로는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법적 조치를 좀 들어갑니다, 요즘은.
예. 아,
예, 옛날은 좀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가고 뭐 그런 경우도 있었겠지만 요즘은 그냥 소송합니다.
예.
예.
정리하자면 위약금 사유가 되고 실제로 진행하는 경우도 적지 않고 다만 이제 진행하더라도 법원에서 이제 감경가 있다.
네. 뭐 재량 감경 여지도 있다. 그리고 위약금의 액수는 계약서를 봐야 한다. 예, 뭐 통상 광고 모델료의 2배 내지 3배를 위약금으로 설정하는 경우가 많다.
아.